아침 우리의 모습.
이게 어떻게 될 있나라 진짜 좋은 말로 할 때. 아, 뭐하노? 아, 진짜.
<laughs> 이게 뭐야?
진짜. 아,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. 뭐 하십니까 지금?
<laughs>
와, 진짜 어이가 없다.
이게
아니, 뭐 하는데? 아, 뭐 마사지야? 뭐 하고 있는 거야?
<laughs> 너무 웃겨.
아니, <laughs> 진짜로.
잘했다, 편집.
와, 이거는 솔직히.
네.
아, 뭐해. 아, 진짜 추하다.
<laughs>
아, 아, 뭐 하는데.
웃겨. 나 졸린데?
아, 안 아프잖아, 그리고.
아니야. 일어나야 되는. 졸린데.
아프면 평생 쉬라니까?
어?
나오지 말고. 아픈데 뭐, 그거 조금.
어, 그건, 그건 좀. <laughs> 어, 그건 좀. 음...